누가복음 13장 31에서 14장 6절 멈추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각 성과 각 촌으로 다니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은 여행하는 중에 구원받은 자가 적으니까 하는 물음에 신속하게 회개하라고 촉구하셨습니다. 이것이 지난주에 드렸던 말씀입니다. 오늘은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한다는 것과 안식일에 바리새인의 집에서 병자를 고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본문 31에서 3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중이시고 지금은 갈릴리 지역에 계십니다. 갈릴리 지역은 헤롯이라는 왕이 통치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바리새인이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까 여기를 빨리 떠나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헤롯을 지칭하여 말하기를 여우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이유는 갈릴리 지역은 본래 분쟁이 심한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을 통치하는 유대 왕이라면 아주 뛰어난 정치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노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헤롯을 여우라고 한 것입니다. 탁월한 정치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래서 탁월한 정치력으로 그 지역의 여러 분쟁과 다툼을 잘 피해가면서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사람. 그게 바로 헤롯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헤롯을 가르쳐서 여우라고 지칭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헤롯에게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3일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우리는 3일만 나오면 부활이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부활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3일은 부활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내용입니다. 이 3일에 대해서 우리는 그 의미를 구약에서 찾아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나 광야의 3일길을 가면 이집트와 완전히 분리되는 의미로 3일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세 번을 반복했고 화도 화, 화, 화라고 세 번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니까 3일, 3이라는 것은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완전한 분리, 완전한 거룩, 완전한 화를 의미하는 숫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셋째 날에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구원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호세아 6장 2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6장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속히 자기 백성을 건져 주시리라는 것입니다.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셋째 날은 이스라엘을 완전히 구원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3이라는 것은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도 구약 성경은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 53장에서 고난받은 종이 죽으시고 그가 살아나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긴 했지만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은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는데 3일 만에 살아나셨다고 3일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완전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완전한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3일이라는 날짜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3일은 완전함을 나타내는 표현법입니다. 주님께서 완전한 일을 이루실 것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헤롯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도 나는 내 갈 길을 갈 것이며 신속히 자신의 일을 마무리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것은 두려움으로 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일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헤롯이 박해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과 내일 자기 일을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3일에 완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자기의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어떤 경우에도 물러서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본문 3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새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예루살렘을 향한 탄식과 경고입니다. 암탉이 새끼를 모은다 하니까 좋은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려고 했는데도 그들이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수많은 선지자를 보냈는데도 예루살렘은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인 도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역사의 마지막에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선지자를 죽이려던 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아들마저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들을 다시 보게 될 때는 마지막 심판주로 오실 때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를 찬송하리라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셨는데 그때가 어느 때인가? 아들이 다시 오는 때입니다. 아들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다시 오시는 때는 바로 마지막 때이고 심판의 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아들이 심판의 주님으로 심판의 주로 오시는 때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시는 분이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은 죽으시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가서 죽으실 것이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주님은 모든 고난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그의 사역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헤롯이 죽이려고 했지만 주님은 자기 일을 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고 그 일을 3일에 완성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여러 번 자비를 베푸셨는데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나라를 잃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이 오시면 그를 영광 중에 볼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탄식하시고 경고하셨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신 거예요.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고하신 것입니다. 재판장으로서 예루살렘의 마지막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안식일에 병자를 고친 이야기입니다. 본문 14장 1에서 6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끌어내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지도자 집에 떡을 잡수시러 갈 때 그들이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었어요. 전에 번역에서는 고창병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수종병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게 수종병이든 고창병이든 이게 별반 다른 병이 아니라 배에 복수가 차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종병은 복수가 배에 차는데 그 복수에 물이 차서 심장, 신장, 간장 등을 압박해서 몸을 붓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병은 아닙니다. 병의 원인이고 증상인 거죠. 그러니까 병이 나타난 증상이 복부가 붓는 거예요. 그 원인은 아마도 간경화거나 간암이나 기타 등등의 다른 질병 때문에 신체 체액이 비정상적으로 너무 많이 나와서 발생하는 현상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복수가 찬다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질병인 건 맞은 거죠. 예수님은 이 병자를 두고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에게 물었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합당하냐고 물었는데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데려다가 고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비유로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들은 언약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귀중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소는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것이어서 아주 소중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제물로 삼아서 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는 사람들은 양이나 염소로 제사를 지냈어요. 소를 잡아서 제사할 정도면 이스라엘 중에서도 부유한 사람이에요. 소를 잡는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는 굉장히 재산 가치가 높은 것이고 그리고 큰 재산을 소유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소는 제물 중에서도 큰 제물입니다. 그래서 소중합니다. 그러니 아들이나 소가 물에 빠지면 즉각 건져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로 물었을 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속으로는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너무나도 당연한 걸 물어보니까 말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사건은 이미 이 13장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여자를 고쳤습니다. 그게 11절에 나오죠. 그런데 이 여자를 고친 사건과 지금 이 14장에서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친 사건은 문맥이 완전히 다릅니다. 앞에 13장하고 14장인데 완전히 내용이 달라요. 18해 동안 펴지 못한 사람을 고친 이 사건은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과 관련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성장을 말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비천한 자를 치료하심으로 성장하는 나라입니다. 어떤 나라입니까? 겨자씨가 심기어서 크게 성장하는 것처럼 아주 볼품없고 하찮은 것 같지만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성장한다는 것을 말할 때 이 여자를 치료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일은 작은 일이었어요, 사실. 크게 소문낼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꼭 안식일에 할 것이 아니라 다른 날에 해도 될 것이 아닌가 하고 바리새인들이 시비를 걸었던 것입니다. 별로 중요한 일도 아니에요. 당장 해야 될 만큼 생명이 위급한 것도 아니에요. 18해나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내일 와서 고쳐도 되고 모레 와서도 고쳐도 되고 18년 동안이나 고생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고쳐야 될 그럴 만큼 생명이 위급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또 이스라엘 중에 주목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남자도 아니고 여자니까 더더욱이나 그렇겠죠. 그러면 소중하지도 않고 소문낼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꼭 안식일에 할 것이 아닌 거죠. 주님이 하신 일은 바리새인이 시비할 정도로 큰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이 일을 꼭 안식일에 하셨습니다. 주님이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처럼 성장한다는 것을 보여준 일이었어요. 바리새인이 이 일이 작은 일이라고 시비했지만 주님은 작은 일이 아니고 안식일에 이 일을 행하여 보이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처럼 지극히 작은 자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작은 자의 나라예요. 큰 자가 들어오는 나라가 아니라 하찮고 별 볼 일 없는 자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들어오는 나라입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을 가르치는 과정 속에서 13장 10절에서는 안식일의 치료 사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치료 사건은 지극히 작은 자를 치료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에요.
본문의 치료 사역은 앞에 있는 13장 31절부터 시작된 문맥을 받는 것입니다. 주님은 헤롯이 자기를 위협하고 예루살렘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해도 주님은 자기의 길을, 자기의 일을 하실 것입니다. 그들의 멸망은 이미 정해진 것입니다. 그래도 주님은 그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그 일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자기 백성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자기 백성을 치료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찾아오신 하나님으로서 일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기의 길을 가실 것이에요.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할 것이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며 일을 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을 거예요. 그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죽으실 것입니다. 알고 있어요. 그가 죽을 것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로데에서 얘기할 때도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은 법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부득불 예루살렘에 가시는 것입니다. 그의 가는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그는 죽을 줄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죽을 것이고 다시 살아나셔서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주로 이 땅에 오셔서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가시려는 그 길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가시는 이 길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이 자신을 죽이려 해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오늘과 내일 자기 일을 하고 3일에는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는 신속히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거역의 도성입니다. 그들은 이전에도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고 주님이 예루살렘을 찾아가도 그들은 그 주님을 거역할 것입니다. 그들이 거역해도 주님은 자기의 길을 가실 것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올라가서 승천하실 것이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끝낼 것입니다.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새롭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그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죽음의 세례에도 그 길을 가십니다. 주님은 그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길을 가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이 거역을 해도 주님은 예루살렘을 찾아가십니다. 주님은 수족병자를 치료하셔서 자기가 하려는 일을 절대 멈추지 않겠다는 것을 알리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물에 빠진 아들과 소를 구하는 것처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예루살렘에 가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일을 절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무렵 여러 지역을 두루두루 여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내서 신속히 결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이 친히 말씀을 가르치셨고 이적을 행하셔서 그들에게 임한 임박한 심판을 경고하시고 결단을 요구하셨습니다. 주님은 어떤 핍박에도 가시려는 길을 가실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오셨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일을 신속히 이루기 위해서 어떤 장애에도 그 길을 가실 것입니다. 그가 아버지를 완성하시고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돌아가시면 이스라엘은 주님을 다시는 뵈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다시 뵐 때는 심판의 주로 오시는 그때에 볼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신속히 자기 백성을 치료하신 것입니다. 지금 주님이 신속하게 자기 백성에게 권면하십니다. 심판의 때가 눈앞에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급하고 급하게 권면하십니다. 아들이나 소가 물에 빠진 것처럼 아주 급한 상황이 되었으니, 심판에 그렇게 눈앞에 올 만큼 급한 상황이 되었으니 빨리 나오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 심판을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이 애가 타는 것입니다. 주님은 울부짖는 단식의 마음을 가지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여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에게 빠른 결단을 촉구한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시는 것은 구원을 위한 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때가 찼을 때 오셨고 그의 길을 신실하게 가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 정한 때에 나셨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으며 40일의 정결 예식을 행하셨습니다. 12살 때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율법을 읽는 하나님의 아들로 자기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30살이 되었을 때는 세례를 받으시고 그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그가 승천할 기한이 차감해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같이 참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한 심판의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머뭇거리지 아니하시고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지금은 예루살렘 심판이 촉박할 때입니다. 주님도 그때가 가까이 왔다고 경고하셨고 심판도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그가 하시는 일을 멈추지 않고 하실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어떤 시험과 어떤 협박에도 굴복하지 않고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시간이 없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에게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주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그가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이제는 주님을 다시금 뵈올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주님을 다시 만날 기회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 주님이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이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를 죽인 무리, 선지자를 죽인 이 예루살렘 도성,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죽인 이 예루살렘의 도성을 결단코 그대로 두고 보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을 이 예루살렘 도성에 내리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안식일에 급하게 병자를 고치는 것처럼 일이 급하기 때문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해요.
아들이나 소가 물에 빠진 것처럼 상황이 아주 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속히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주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가시는 것은 곧 임할 일입니다. 그러니 빨리 회개하고 빨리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조롱합니다. 그들은 주님을 모르기 때문에 주님과 그의 부활을 조롱하는 것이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세상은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나타나는 게 별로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믿는 신자들마저 부활의 소망이 없습니다. 부활을 잘 믿지 않습니다. 진짜 부활이 있어? 진짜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사는 거야? 정말 어떻게 사는 거야? 죽었는데 어떻게 다시 살 수 있어? 그러나 지금은 부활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하늘 백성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통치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부활의 시대입니다. 교회는 부활하신 주님의 백성으로 부활하신 주님의 상에서 그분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생명은 세상에 썩어질 유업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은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양식으로 사는 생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먹고 마심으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주신 하늘 양식으로 사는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의 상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주님의 얼굴을 마주하여 대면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마주보는 것입니다. 주님을 실제로 누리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한 상을 나누고 우리와 한 식탁을 나누면서 한 음식을 먹고 주님이 그러한 음식을 먹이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과 살과 피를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생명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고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누리는 실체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이미 이루어진 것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헤롯으로부터 큰 위험을 받으셨지만 그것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정한 일을 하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신속히 치료하셨고 지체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일어날 일은 뻔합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당할 일은 뻔하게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 일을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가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왜냐하면 이미 많은 선지자를 보냈음에도 예루살렘은 그의 선지자를 죽이는 도성이었기 때문에 마지막 선지자요 마지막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예수마저도 죽일 것을 그는 아셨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이전에도 많은 선지자를 죽였기 때문에 예수님도 죽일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패역한 도성이기 때문에 주님이 거기서 죽을 것입니다. 그래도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러므로 그가 하시는 일은 안식일이라도 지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심판의 때가 급하기 때문입니다. 아들이나 소가 물에 빠진 것처럼 신속히 건져내고 구원의 일을 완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천하만민에게 제자를 파송하셨습니다. 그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파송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한 것은 세상의 심판이 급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복음을 전하시기를 재촉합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재촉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심판의 때가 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같이 참으시는 분이시지만 심판의 때, 그때가 이르면 그 일을 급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심판을 머뭇거리지 않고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교회는 마지막 종말의 종말을 사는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신속히 결단을 해야 돼요. 주님을 따르길 신속하게 결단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신속하게 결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의 마음이 없다면 신속하게 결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걸음들이 하나님을 닮은 걸음이 없다면 신속하게 결단을 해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기를 신속하게 결단하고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혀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생활의 삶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위한 삶으로 가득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은 인생도 주님을 따라 살겠다고 신속히 결단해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신자의 일생은 믿음의 다름질을 하는 일생입니다. 이 일에 전력을 다해야 돼요. 우리에게 여유가 없어요. 심판의 때가 가까이 임했기 때문에 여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신실합니다. 자기 아들을 죽음으로 세상을 구원하신 그 사랑이 여전히 신실합니다. 세상이 주님을 다시 뵐 때까지는, 그 심판의 주로 오실 그때까지는 아직 하나님의 사랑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구원에 얻을 시간입니다. 복음을 천하 만민에게 전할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며 죄인도 사랑하십니다. 아니, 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왜 죄인까지도 사랑하실까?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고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전히 자기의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드십니다. 교회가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입니다. 그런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봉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는 신실한 성도, 신실한 봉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신실한 봉사자로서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모든 삶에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